구경해.
엄마, 여기, 여기.
고슴도치다. 고슴도치 왜 나오는
어, 진짜네?
복숭아
음. 아까 그 아줌마 거 가방 때문에. 응. 토요일 아침, 아니, 팔천 아침에 조화가.
뭐?
어, 조화가. 태워오려고 해서 만들었는데.
엄마, 우리 얼른
난 저런 큰 나무 저런 건 얼마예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 그거 같아?
왜, 왜, 왜?
내가 받아야
내일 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네가 걸어 다니면서 해야 돼.
엄마!
이 집에 그 속으로 들어가면 안 나와자.
더 시게.
애벌레, 애벌레처럼 배추를 아작아작 먹어봐.
그때 전연 병사들은 미천왕의 무덤을 둘러싸 시체를 파묻고
어, 아따 잘 읽네.
처럼 도자기 우둑우둑 먹어봐.
태후와 왕비를 전원으로 끌고 하하, 이러면 고구려 왕도 꼼짝
아따 잘 읽네.
와,
못하겠지?
고양이.
고구려의 두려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고양이처럼 우유 하짝하짝 먹어봐.
그 뒤 삼백십칠 년에 백제 공전투를 시작한
더 시게.
고양 맛처럼 다닥다닥 달
통일왕 전투에서 고구려왕은 그만 목숨을 잃고 말았다. 왜야, 대왕께서
더 시게.
먹,
우적우적.
맞으셨다.
후, 우,
이어 태자 부부가 왕위에 오르니
우적우적.
우적우적 먹어봐.
그가 바로 제십칠 대 임금인 소수림왕이다.
고양이처럼 고기를 지렁지렁 먹어봐.
지금은 땅을 넓힐 때가 아니라 먼저 나라의 기틀을 단단히 다져야 할 때라고 생각하오.
잘 읽네.
애기처럼 맘마를 얌얌얌얌 먹어봐.
그래서 흩어진 민심을 하나로 모으는 일부터 시작했다.
이거 다시 읽어.
아이고야, 이거 다시 읽어봐.
불교와 선도를 준 것이니
할머니가 모르게?
할머니가 모르겠어.
어차피 군대를 달리지고 불교도 통일을 해야 한다.
잊어버렸어. 시계 크게 읽어봐. 네 살짜리가 이렇게 글을 잘한다냐.
불교?
응.
그러고 보니 백제에서 언제야?
고양이처럼 엉덩이를 살랑살랑 해봐.
벌써 칠십여 년 전이네.
크게.
평민에서 평민으로 신문이 바뀐 게 제일 좋은 것이야.
판다처럼 대굴대굴 굴려봐.
난 평민이 왕도 못해.
더 시게.
그래서 자세가 참
아따 잘하네.
개구리처럼 보짝보짝 보짝보짝 뛰어봐.
아이고 잘하네.
어차피 할 역사 여행이라면 틈나게 보충조사 역할도 정말 좋잖아.
어육마처럼 다닥다닥 달려봐.
그래서 태학에 들어가려고.
아이고 잘한다.
그때도 소수림왕 전투에서
두 번째 읽는다고
인형처럼 발로 쿵쿵쿵쿵 해봐.
소수림왕이 태학을 세우지 않았다면 그런 누가 더 태학했어.
더 크게 해. 안 들려.
곰처럼 대굴대굴 굴려봐.
불교의 정의.
아이고 잘한다.
소수림왕 이 년 삼백칠십오 년에 중국 전쟁에서 사신도와 함께 신라 신도를 고구려에 보냈다.
깜짝 놀라지 박쥐처럼 거꾸로 매달려봐.
아따 잘한다.
신도는 불상과 부처님을
끝.
아이고 잘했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박수. 얼른 읽어라.
개구리처럼 개구리처럼 포짝포짝 뛰어봐.
구름마처럼 딱딱딱딱 신나게 달려봐. 고.